네, 그렇습니다. 우리는 뭐든지 고스트인 권권권 브로 이거
백호도 있어요. 백호는 지금 브로라고 있어요.
사촌 동생 하열! 사촌 동생이랑 너무 오래간만에, 아니 오랜만 아니지, 처음으로 신비 아파트 고스트 헌터
한테
게임을 하려고요.
게임을 하려고요.
업데이트가 됐을 것 같은데 저 아직 초보일 거예요.
업데이트가 됐는데
여기서 포인트불 옆에 거대 고스트가 있죠. 거대 고스트 들어가세요. 너 혼자 가냐? 네, 여기서 친구 협동 들어가고 2차 저 배지 하열 폰이 있거든요. 제가 방 이름을
똥꼬
입력할 거거든요.
고추 고추
개똥.
개똥. 진짜야? 어, 진짜야? 개똥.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안돼. 개똥은
개똥.
개똥 말고
개똥? 또, 아파. 오, 예.
어우, 짜증나. 여기서
뭐 하세요?
비읍만, 아니지, 비읍이란다. 미음만 할게요. 미음만.
뭐 하세요?
완료. 방 만들기. 미음 완료. 방 참가. 이러고 기다리면 기다려 기다려.
나 여기
이게 사촌 동생인데 XS급이 다 3개예요.
네, 맞아요.
자, 어이씨. 아, 가보자. 제가 좀 깎아놨었거든요.
개불개요.
이게 G 이무기인데 와, 멋지다.
어디 갔어?
졸르멋 깨띠끼
빨리빨리 내 대머리 빨리
깨깨깨 깨깨깨
내 대머리 친구 똥꼬 빨 똥꼬 똥.
깨깨깨
너 대박이야.
깨깨깨
내 똥꼬가 날아갈 것 같아.
깨깨깨
내 똥꼬가 날아간다.
요거 하고 요거 하고 오케이, 4개 있죠?
내 똥꼬는 할매가 본다면 할매 똥.
3개. 잠만
아, 맞아.
잠만. 할 게 이제 2개밖에 없는데 안 되겠다. 신비
너무
개꿀 개꿀 개꿀
똥꼬 고추
개꿀 개꿀.
고추.
뭔 소리야?
<laughs>
오케이! 신비 소환.
응, 신비.
신비 소환. 신비.
응, 아니야.
아, 잠만. 이렇게 되면
가자.
이렇게 계속 깎는 거거든요.
이거 얘 죽일 때까지 갑니다. 네.
죽일 때까지. 아, 가고 싶다. 죽일 때까지.
잠깐만요, 잠깐만요. 왼손 보기 잠깐만.
요거 옆에 상자 있죠? 거대 고스트를 물리치면 받을 수 있어요 라고 하는데
잠깐만요. 잠깐만요. 왼손 보기 누르니까 이게 나온대요.
앞길이 막막하다. 웹툰 보기?
왼손 보기 3화. 3화 실화니? 잠깐만, 여기 나온다. 야, 여기 거대 고스트 있는 데다.
자, 거대 고스트? 잠시만요. 웹툰 보기에서
여기서요. 3화 누르고요. 그 다음에 밑으로.
거대 고스트 성이 나오네요.
잠깐만요. 밑으로. 이, 크, 가, 가.
나약하고 어리석은 인간들, 이제 그 고스트들의 세상이 올 것이다.
그, 하. 거대 고스트.
거대 고스트.
거대 고스트 있는데.
뭐 이런 식으로 된 것 같네요. 이 거대 고스트 쉐끼 내가 아주 그냥 목덜미 잡아가지고 패줄게. 싸다고 날려줄게.
맞아. 그냥 날려버리지.
아이.
깨고추 찔러.
이번에는 아주 쉽게 기억 놓고 낮자도 몰라.
날짜도 모르고, 똥도 모르고, 고추도 모르고.
완료.
나랑 불을 언제?
기억.
방 만들기.
아니, 이거 유튜브 뭐.
다시 친구 협동.
기억.
난 놓고 기억자도 모른다. 방 참가. 난 놓고 기억자도 모른다. 와라 왔다.
난 똥도 모른다, 똥.
아니, 언제 나랑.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깎는데 힘들다. <laughs> 뚜, 뚜, 뚜,
아직 안 됐어, 나는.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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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어? 보 걸렸다.
얘는 제 동생은 렉 걸리는데
안 된. 나갔다. 갑자기 나가줬어. 그냥 막 눌러.
이거는 막해. 아니야, 이거 그래도 제대로 해야지.
응. 아니, 성운에 물릴 수도 있을 것 같아. 응.
이거 한 판만 하고 있을게요. 랜덤 협동 한번 해볼게요. 랜덤 협동.
아, 잠만.
똥? 똥꼬? 내 똥꼬는 이미 좋아.
안 좋아.
앞만 봐도 이미 좋아.
똥. 가자, 이모지.
내 고추를 걸쳐야겠다. 똥들에게 물어봐봐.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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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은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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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응, 나 혼자 했죠?
응, 마켓.
응. 쥐 자간이 아니라 메카자간 아닌가?
저 이거 지금 하고 있습니다.
메카자간?
저 지금 이거 하고 있습니다.
내가 해주마.
내가 랜덤 협동을 해주마.
100, 2, 100, 2,
<laughs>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가 아니고 스프라웃?
2, 100, 2, 경계로.
스트라이크 음료수 있는데.
맞아.
도안! 대박, 완전 잘하네.
운전 잘하는 인간 걸렸다.
맞아. 그냥 개 잘하네. 마케. 해도 이렇게 해도. 계속 왜 신비가 왜 이렇게 걸리지? 왜? 신기하네. 왜 이렇게 신비가 걸려, 이거?
하율이 형, 나 버그 찾았어.
어디? 어디?
엄마, 만약에 근데 죽이잖아? 어?
어?
이걸 이렇게 했어.
잠시만! 싫어.
태어나면.
어.
아깝다. 아, 망했어. 이거 두 개 있었는데.
괜찮아.
그냥 나 버그 발견했다. 봐봐. 궁을 아끼고 일단, 봐봐. 얘랑 얘한테 있잖아. 이렇게 했는데, 내가 여기를 이렇게 딱 막았거든? 근데 얘가 얼으면서, 엥? 아까 하율이 아까 앞으로 갔지?
근데 아까도 여기 조금 튀어나왔을 때.
잘했다. 메카자간! 자, 이번엔 제대로 하자.
이번에는
내가 할게. 난 놓고 기억자도 모른다. 방금 기억, 난 놓고 기억자도 모른다고.
아니 이응.
오케이. 이응. 아니요. 이응. 이응. 아니요.
<laughs> 아니 방.
방 만들기 방 참가. 바로 나와버렸죠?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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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가자!
주단 막 눌러볼게요.
우와, 우와. 하나, 둘, 셋.
막 눌, 지팡이! 그러지!
오케이.
에고그다.
이거지, 이거거든.
오케이, 신비 완전 왕창 나왔고요. 바로 해주고요. 원 대박.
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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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
오피티어 뽑아주고요. 오. 딱 놔주고.
형아, 버그!
왜? <laughs>
봤어? 같이 사라지고.
오케이.
다시 해볼게. 봐봐. 그리고 여기 안에 하면.
으이차. 까불지 마, 이주마.
당연 춘수가 모두 아무.
효령 이거 봐.
응? <laughs> 오, 대박.
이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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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차.
오케이, 완전 대박. 나 라모니스. 나 라모니스 4.
깨깨깨깨. 잠시만, 이거 어떻게 쓰냐? 이거 파란 거.
파란 거?
모든 걸 써버리겠다.
이거 맨 밑으로 가야 돼.
그렇구나.
맨 밑으로. 근데 이거 잘못 소환했다.
뭐야, 망해버렸네. 예!
와, 남았다.
아, 좀 이번엔 좀 적게 했네.
한번 바꿔서 한번 해볼게요.
바꿔서 한번 해볼게요. 그쵸.
이번에는
이번에는 시옷 완료 누르고
시옷. 아이, 방첨부.
방 만들기지. 방 참가. 이차. 과연 누가 될까요? 그거 주인공은 바로 동생 안 하!
야! 아나똥. <laughs> 한번 가보겠습니다.
봉 터져라.
방망이 만들어줬고.
오케이! 이거다! 로켓미 빵망이. 깍!
어찌라고?
거치라고?
돼지 먹고
똥꼬야. 똥꼬 싸고, 똥도 싸고, 된똥도 싸고. 가자! 59.
가자.
아, 마지막.
헛. <laughs> 이번에도 좀 약했다.
이번에는 내가 다른 덱으로 한번 해볼게요.
아니, 이번엔 브롤스타즈 영상 좀 찍자. 나 혼자 했는, 이때까지 나 혼자 했는데, 하율이 형이랑 은혁이 형은.
아니,
하율이 형이랑 은혁이 형이랑
이 한 판만 더 하고. 잠깐만. 아, 나 여기서 나 뭐지? X. 고스트 플러스.
하율이 형, 내 벽 튕겨나가 봐봐. 브라운아.
저 챙겨놓고.
이번에는 다시 해보자. 네, 그럼 여기까지.
끝!
바이!